마녀사냥, 왜 사람들은 이웃을 마녀로 몰았을까? 중세 유럽에서 벌어진 마녀사냥, 그 심리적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포 조성, 사회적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적을 찾습니다. 희생양 심리, 문제의 원인을 특정 집단, 즉 마녀에게 전가하여 처벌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집단 사고, 다수가 믿으면 개인은 의심하지 않고 따라갑니다. 인지 부조화, 고문받던 사람이 결국 마녀다 라고 인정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가 정당했다고 믿습니다. 정보 편향, 마녀가 있다는 증거만 찾고 반대 증거는 무시합니다. 그럼 현대에는 마녀 사냥이 없을까요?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한 디지털 마녀 사냥이 벌어지고 있진 않을까요?